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제 한 학기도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까지 학기 말 문제를 풀었는데 여러분 학교에서는 아직 학기 말 시험을 보지 않았죠? 네, 그래서 여러분 교재의 뒤에 보면은 총괄평가라 그래가지고 1단원부터 14단원까지를 이렇게 합쳐놓은 그런 문제가 2회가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부터 같이 여러분하고 풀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먼저 총괄평가 첫 번째 나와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거는 말하기 듣기 문제인데 거기에 나와 있는 문제 1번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교재를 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음식은 하면서 이 말하기의 제재가 음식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음식은 그 민족의 생활 양식이 반영된 것입니다. 어떤 것을 어떤 방법으로 조리하여 먹느냐 하는 것은 그 민족이 살아온 삶의 모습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음식의 그 문화에 대해서 일반적인 얘기를 하고 나서 몽고족을 하면서 하나 여기서부터는 뭡니까? 그 예가 되겠죠. 음식 문화에 대한. 그러니까 민족이 살아온 모습과도 같다. 그래서 몽고족을 비롯하여 유목민족들의 삶은 어떻게 되냐? 이동의 연속이었으므로 부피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말린 고기를 주식으로 했다. 그런 얘기를 했고, 자, 그러나 그 다음엔 어떤 얘기입니까? 그러나 하면서 또 기후가 달라지고 우리처럼 농경을 위주로 하는, 우리 같은 경우를 이제 예를 들었죠. 우리나라를 농경을 위주로 하는 곳에서는 정착하여 살기 때문에 음식을 어떻게 만들어 먹었냐? 저장 음식을 얘기했죠. 저장 음식을 만들어 먹었다. 또 기후나 풍토에 따라서 경작되는 곡물이 달라기 때문에 앞에서는 그 삶의 모습으로서 우리하고 몽고족을 얘기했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기후나 풍토에 따라서 그 곡물이 달랐다, 주식이. 그래서 건조한 기후의 곳에서는 밀을 생산했고, 그래서 밀을 이용한 전병이나 또는 빵 같은 것을 주식으로 했고, 그 다음에는 강우량이 많은 곳. 그러나 강우량이 많고 이런 넓은 논농사를 짓는 지역에서는 쌀을 주식으로 했기 때문에 밥이나 죽 문화가 주류를 이루어 왔습니다. 라는 말하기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 1번 한번 봅시다. 문제 1번에 보면은 이 말하기의 목적을 구체화한 것. 여러분, 요 단원 첫 번째에서 목적을 구체화한다는 얘기는 뭐냐? 그 말하기의 주제와 직접 관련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그 말하기의 구체적인 목적, 주제는 뭐냐? 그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좋은 음식과 바람직한 어떤 뭐 그런 얘기가 아니죠. 삶을 제시하는 그런 얘기는 아니죠. 음식 문화의 차이, 음식 문화의 차이.
그 다음에는 저장 음식의 그 우수성을 얘기한 것이다. 유목민족에 대한 얘기다. 밤문화의 기원이다. 기원이라는 건 그 역사지, 오래된 역사를 따져보는 것이다. 자, 여기서 보면은 어느 것이 가장 가까운 말하기가 될까요? 예, 일단 설명하기, 모르는 것을 설명하고 있죠. 설득하기는 아니죠. 설명하기 중에서도 음식 문화다. 자, 음식 문화 중에서도 잠깐 여러분 보면은 이 말하기를 어떻게 나눴느냐 하면은 그 삶의 문화 방식에 따라서 한 가지는 몽고족처럼 유목민족, 또 우리처럼 정착해서 사는 민족, 두 가지의 그 삶의 문화를 가지고 나눴죠. 그래서 삶의 문화에 따라서 음식 문화도 달라졌다 하는 이야기를 했고, 또 한 가지는 기준을 뭐로 잡았냐 하면 기후나 풍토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기후나 풍토에 따라서 건조한 기후에서는 밀농사, 그리고 우리처럼 습한 기후에서는 논농사, 그래서 빵이라든가 밥문화가 이렇게 각기 나눠져 있었다 하는 그 두 가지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러한 것을 정보, 지식을 제공하기 위한 설명하기다 하는 말하기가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 문제 2번을 봅시다. 문제 2번은 이와 같은 말하기를 하기 위한 자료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자, 지금까지 나온 내용과 관련이 가장 없는 것을 한번 찾아봐라 하는 거죠. 그렇다면 세계의 곡물, 어떤 곡물이 생산되는가, 쌀과 밀의 영향, 지금 쌀과 밀에 대한 이야기를 꼭 하자는 것은 아니었겠죠. 유목민족들의 어떤 식사하는 모습, 우리의 저장식품의 종류들, 세계 지도라든가 지도 중에서 특히 그 어떤 그 곡물이 생산되는가 하는 그런 지도라면 더 좋겠죠. 자, 그렇다면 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예, 요것을 이야기하자는 것은 아니죠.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자료가 갖춰야 될 요건, 전에 우리 공부를 했죠. 어떤 말하기를 뒷받침해주는 자료는 어떤 요건을 갖추면 좋은 자료가 되느냐, 그런 얘기를 여러분 배웠습니다. 자, 그걸 한번 복습을 하고 넘어가죠. 자료가 갖출 요건은 첫째는 재미가 있어야 된다. 물론 당연하겠죠. 재밌는 얘기, 여기서는 몽고족과 우리 뭐 이런 예를 들었습니다만은 그런 흥미가 있어야 되고, 또 주제를 뒷받침하는 것, 어떻게 보면 요게 첫 번째라 되죠. 주제를 뒷받침하는 것, 즉 주제와 직접 관련되는 것이 첫 번째고, 믿을 수 있는 것, 그리고 출처가 분명한 것, 즉 출처가 분명하다는 것은 요 신빙성과 관련이 되는 거죠. 믿을 수 있기 위한 조건이 되겠죠. 자, 이런 네 가지 조건을 여러분 전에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 이어서 말하기 듣기 평가 문제를 두 문제만 더 여러분 풀어보겠습니다. 교재 3번에 나와 있는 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자, 거기 보면 여러분하고 연설하는 투의 말로 시작이 됐죠. 자신의 머리카락을 한번 만져보세요 하면서 직접 나와서 연설하는 투입니다. 그래서 향내나는 샴푸로 머리를 감고 스프레이나 무스로 어떻게 쓴다, 예쁘게 치장하고 등교하셨지요. 자, 등교라는 말이 있는 걸로 봐서 듣는 대상이 학생이라 하는 걸 여러분 알아둬야 되겠죠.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말하기다.
자, 그런 분이라면 특히 환경오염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인가? 환경오염이란 말이 나온 걸로 봐서 말하는 내용, 제재는 이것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어떤 것이 있는가? 여러분께서 사용하는 그러한 무스나 스프레이 같은 이런 것은 프레온가스가 들어있다. 그래서 오존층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어떤 얘기입니까? 오존층이 파괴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외선의 투과량이 많아집니다. 그에 따라서 피부가 노화, 일찍 늙는단 말이죠. 그것이 가속화되고 눈병이 증가하고 그리고 또 각종 이런 생물의 성장이 억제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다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앞에 나온 얘기를 정리하고 있죠. 무스, 샴푸, 스프레이를 사용을 줄입시다. 이것이 주장하는 바 주제가 되겠죠. 예, 구체적인 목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죠. 또한 가족들의 빨래를 할 때는, 자, 여기부터 좀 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빨래를 할 때는 무공해 비누, 갑자기 비누 얘기가 나왔습니다. 무공해 비누를 사용하시고 또 시장에 갈 때는 비닐봉지 대신에 장바구니를 사용하면 환경보존에 적극 동참합시다. 환경보존이란 것과는 관련되는 이야기죠. 장바구니 사용, 무공해 비누 사용. 그러나 앞에 나온 내용과 어떤 관련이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문제 3번을 보겠습니다. 이 말하기에서 주장하는 바가 무엇인지 앞에서 결론적으로 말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부분을 그대로 쓰면 되겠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렇죠? 무스, 샴푸, 스프레이의 사용을 줄이자, 이런 형태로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것은 뭐뭐 하자라고 하는 그 어떤 청유형 문장을 했죠. 바로 이 말하기의 목적이 뭐기 때문에 그렇죠? 일반적인 목적은 설득하기죠. 여러분 일반적인 목적은 설득하기, 그 다음에 뭐 설명, 정보를 제공하는 말하기, 그 다음에 어떤 자기의 정서를 표현하는 말하기, 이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그 중에서 설득하기니까 청유형으로 뭐뭐 합시다, 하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앞에서 여러분 제가 잘 봐두십시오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에 관한 문제가 4번인데 같이 한번 보죠. 자, 4번 문제는 이 말하기는 앞부분과 뒤에 결론 부분이 어울리지 않는 면이 있다. 이유로 가장 알맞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앞에서 말하고자 하는 대상, 듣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그랬냐면 학생이라 그랬죠. 자, 학생이라 그래서 그 치장하는 데 사용되는 프레온가스를 줄이자는 얘기를 쭉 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가면 시장 가는 얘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죠. 자, 목적이 달라진 건 아니죠. 설득의 목적은 똑같습니다. 환경 보존하자. 그 다음에 대상을 바르게 분석하지 않았다. 여기서 말하는 대상이라고 하는 건 듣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죠. 사실과 어긋난다. 사실과 틀린 말은 없죠. 또 근거와 주장의 연관성이 없다. 근거, 주장이라고 하는 것은 환경을 보존하자니까 뭐 장바구니를 사용하자든가 그런 것도 다 관련이 되겠죠.
또 지나치게 간략하게 요약을 했다. 자, 이런 것은 뭐 간략한 건 아니죠. 여러분 아까 주제를 찾아봤습니다만 문제가 뭘까요? 대상을 학생들에게 이야기하는데도 불구하고 무슨 얘기를 했느냐 하면은 무공해 비누 빨래하는 얘기와 시장 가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대상, 듣는 대상을 바르게 분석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답은 두 번째가 되는 겁니다. 즉 일관돼야 되죠. 학생들에게 여러분 무스나 이런 거 사용하지 맙시다. 왜냐하면 프레온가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존층이 파괴됩니다. 했으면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어떤 그런 예들을 더 들어서 설명을 해야지, 시장 갈 때 일회용 뭐 비닐봉지보다는 장바구니를 사용합시다. 이런 말하기를 한다면 듣는 학생 입장에서는 오히려 설득력이 없겠죠. 이상한 얘기로 들리겠죠. 자, 여러분 그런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여기까지 말하기 듣기를 끝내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단원에 있는 읽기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5번을 한번 봐.